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계셔서 만물을 말씀의 원리대로 창조하시고 사랑으로 생명을 창조하셨으며 그 형상대로 영을 넣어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이 보시기에 좋았으나 특별한 사랑을 입은 인간이 죄를 범하여 이 모든 것이 죄의 권세 아래 죽음으로 끝나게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죄와 죽음의 대가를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부활하셔서 영원한 삶을 약속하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을 믿어 구원받게 저희들에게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큰 은혜를 입었으나 죄와 싸워 이길 힘을 사용하지 못하여 영적 싸움에서 흔들리며 지은 여러 허물들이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힘이나 능으로 하려 하였던 모든 헛된 노력들을 회개합니다. 주님, 다시 저희들의 허물을 보혈로 덮어주셔서 죄를 반복하지 않게 회개의 열매 맺게 하옵소서. 세상에 많은 나라들과 민족들이 있으나 저희들처럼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입은 나라가 없음을 생각해 봅니다. 날이 갈수록 소통과 왕래가 빨라지며 쉬워지면서 더욱더 저희들이 얼마나 큰 주님의 축복을 받았는지 알게 됩니다. 끊임없이 침략을 받던 나라에서 더 이상 함부로 넘볼 수 없는 힘을 가진 나라로 자유진영의 무기창이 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다른 나라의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어려운 나라를 원조하는 나라로 바뀌었고 공산품을 수출하던 것을 넘어 문화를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복음 들고 이 땅에 들어와 선교의 씨를 뿌린 선교사님들의 희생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음을 믿습니다. 이제 그 복음의 빚을 갚으며 전 세계에 선교하는 대한민국으로 삼아 주옵소서. 이 땅을 사는 동안 고난은 언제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끝이 다가옴에 따라 믿음으로 사는 것은 더욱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이미 다 기록된 말씀으로 알려주셨기에 두려움 없이 흔들림 없이 오직 말씀대로만 살아가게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은성교회를 사랑하셔서 새롭게 장로님 세 분을 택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는 지난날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롭게 주님의 나라를 위해 발을 디디는 저희 교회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주님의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모든 지체들이 오직 주님 한 분을 중심으로 한 몸 이루는 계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과 찬양과 기도의 잔치가 풍성하기를 소망합니다. 홍기철 목사님의 말씀이 저희들의 영을 일깨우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종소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준비한 성가대의 찬양을 받아 주옵시고 예배로 나온 모든 지체들의 중심을 받아 주옵소서. 오늘의 예배가 주님 만나는 그날의 기쁨을 미리 맛보는 축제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